아니 얘네들이 뭘 한다고 와서 나 이런 데 처음 봤네. 그 부천이 살기 좋은 데야. 야, 재밌어? 무슨 노래인지 모르잖아. 노래 잘해? 현이야, 너 노래 잘한대. 어, 야, 아니 애들이 이런 데 처음 봤네. 야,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자, 이쯤에서 우리 의원님들 모시고 경품을 세 점씩 하겠습니다. 우리 자, 의원님들 올라오시죠. 예, 경품합니다. 경품. 티비가 될지 뭐가 될지 몰라. 근데 애들이 이러는 거 난 처음 봤네. 어른들이 그러는데 너희들 지금 학교도 안 가, 아, 오늘 학교 안 가는 나이지. 학교도 안 가고 얼마나 감사하냐. 계속 끝까지 아홉 시까지 해야 돼. 어? 힘들면 니네들 뭐 돈 있으면 뭐 사 먹고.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힘들지 모르는데. 자, 의원님 모시고, 예. 예, 경품함 대 경품함 좀 갖다 주세요. 경품함. 경품함 좀 갖다 주시고, 우리 의원님. 자, 의원님 잠깐 그래도 말 한, 한마디 하셔.
안녕하십니까. 부천시 시의원 김선아입니다. 우리 아이들 너무 반가워요. 정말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 때문에 진짜 약대동의 희망이 보입니다. 오늘 열심히 하시는 이 무대가 앞으로 창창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게끔 저도 옆에서 열심히 돕겠습니다. 우리 끝까지 함께 할 수 있게끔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모델 같은 의원님 또 한번.
안녕하십니까. 중동 상동 시의원 김미자입니다. 어, 오늘 저 제가 저희 지역구는 아니지만 그 꼽사리 영화제가 오늘 이렇게 십 회 꼽사리 영화제가 상영을 한다고 그래서 축제를 한다고 그래서 왔습니다. 오늘 너무 좋습니다. 저도 끝끝내 마지막까지 지역 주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 점씩, 세 점. 얘네들이 뭐 시의원이지 도의원이지 어떻게 알아? 응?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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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약대동, 약대동 통친회 여러분들, 어, 통친회 회장님 비롯해서 통친회 박수 한번 주시고 고생 많습니다. 다들 고생하시면 통친회. 예. 애들이 시의원인지 도의원인지 어떻게 알아? 그냥 있는 거야. 얘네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통친회 감사드립니다. 자, 번호 불러주세요, 의원님이. 자, 자,
육백팔십구 번입니다. 육백팔십구 번이요. 없습니까? 육백팔십구 번입니다.
제가 불러서 안 되면 육백팔십구 번. 하나, 둘, 둘 반에 반, 셋. 아이고, 가셨네. 아이고.
육백오 번.
육백오 번입니다.
육백오 번입니다. 육백오 번. 약대동에서 시청까지 가는 마을버스 번호 육백오 번. <laughs> 자, 육백오 번. 하나, 둘. 아이고, 집에 가셨네. 어, 그건 몰라도 돼. 어.
오백사십구 번. 오백사십구 번.
오백사십구 번. 자, 한 번만 더. 오백사십구 번. 의원님이, 의원님이 너무 마음이 좋으셔서 그래. 자, 의원님.
네, 이번에는 꼭 있길 바라겠습니다. 이백이십이 번.
어, 둘둘둘. 이백이십이 번. 계실 것 같아. 둘둘둘. 이백이십이 번. 어, 저기 계세요? 이백이십이 번. 수유리에서 도남동까지. 아, 저기 계시네. 좀 빨리 뛰어오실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상품에 지금 눈이 멀어서 자, 한 주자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레드카펫을 달려오고 있는 우리 주자 과연 뭐가 되냐? 이게 대형 생리대 빤스입니다. 네. <laughs> 믹서기입니다. 믹서기. 야, 축하합니다. 둘둘둘 축하해요. 야, 아주 세련되신 분이 우리 의원님하고 박수, 악수 한번 하시고. 예. 예, 믹서기입니다. 믹서기. 예, 비싼 겁니다. 비싼 겁니다. 예, 예. 축하합니다. 축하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의원님 또 나머지. 예, 자.
어, 너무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사백사십일 번.
사백사십일 번 계실 것 같아. 사백사십일 번 손번쩍. 사백사십일. 사백사십일. 하나, 둘, 하나, 둘. 아, 가셨네.
네, 다음은 이백삼십일 번.
이백삼십일 계실 것 같아. 손번쩍. 이백삼십일 번.